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티비입니다. 자, 금일시장 리뷰 영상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신제약을 우리가 어떻게 매매했나요? 뉴스를 보고 매매를 했나요? 아니면 상승을 따라갔나요? 예, 그것도 아니죠. 예, 어제 그냥 차트상으로, 예, 그렇죠. 매물대 이론에 근거해서 우리가 미리 받은 종목인데, 예, 기준을 충족했기 때문에 매매를 했습니다. 자, 신신제약은 뭐예요? 얘가 여기 있던 전 매물대를 일부러 깨고 올라왔죠. 그럼 이게 일부러 깨고 올라온 거고, 예, 그렇죠. 이게 개미털기라면 뭐예요? 이 매물대를 지키는 한에서 최소한 여기나 여기 돌파슛을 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뭐 뉴스를 보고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 저 여러분들 세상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죠. 자, 지난 화요일 날 제가 뭐라고 했어요? 저 신신제약, 네, 오천오백 지지하고 백이십 돌파하면 좋음이라고 딱 정확하게 말했죠. 근데 이 신신제약을 보면서 우리가 그렇죠? 자, 한화갤러리아도 어제 네 시 십사 분에 말씀드렸어요. 자, 한화갤러리아도 예, 관심 있게 봐야 된다고 했죠. 왜 그러느냐? 전 매물대를 이제 막, 예, 그렇죠? 예, 지지하기 시작했으니까. 근데 오늘, 예, 그렇죠. 갭을 크게 떴죠. 그래서 한화갤러리아를 우리가 다시 봤어요. 자, 그렇죠. 자, 한화갤러리아가, 예, 그렇죠. 어디야? 우리 여기서 봤을 텐데 어디서 봤더라? 아, 그렇죠. 여기서 봤죠. 자, 그렇죠. 자, 아홉 시 오십사 분에 자, 한화갤러리아가 양봉되면 지키면, 예, 봐야겠네요. 예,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예, 굉장히 잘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자리가 똑같죠, 여러분들. 그렇죠? 우리는 얘가, 얘가 밑에서 올랐느냐 위에서 올랐느냐의 차이죠. 그렇죠? 밑에서 오른 게 뭐가 있어요? 신신제, 아, 신신제약. 위에서 오른 게 뭐예요? 한화갤러리아인데, 어, 밑에서 올랐으면 더 좋았, 더 좋았겠죠. 근데 제가 이렇게 갭을 크게 떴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꼬리가 김에도 불구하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양봉되면 볼만하다고 한 이유가 뭐예요? 그렇죠? 얘가 가장 강력한 매물대 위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여길 지지하고 오르면 이거 돌파해서 오르는 게 목적이죠. 그래서 예, 그렇죠. 우리가 시, 그렇죠. 한화갤러리아도 매매를 했던 겁니다. 예, 똑같은 자리에서 올랐던 게 뭐가요? 예, 유유제약입니다. 그렇죠. 이 앞전에 있던 매물대 일부러 깨고 올랐죠. 얘도 원래 사실 우리 스윙주였죠. 그렇죠. 예, 중간에 매물 받아둔 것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매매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거, 이게 뭔 개소린가 싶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공부 못 하, 공부를 안 하면은 무슨 일이 발생하느냐. 그렇죠. 평생 뉴스만 따라다니다가, 예, 그렇죠. 땡자 한 푸 못 보, 못, 못 건지고 거지 됩니다. 자, 육일씨엔에스도 꼬리가 길어서 꼬리에 반매매가 될 수 있었지만은, 얘가 여러분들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자, 매물대를 안 만들면서 깔끔하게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 아래에 있는 매물대를 안 깨면은 이 위를 향해서 예, 오를 수 있는 폭이 좋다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는 최종 목표가에 팔았어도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낼 수 있었고, 예, 그리고 또 뭐예요? 요즘에 잡주들이 무빙이 좋죠. 예, 모헨즈도 갭 떠가지고 이 음봉을 지지하는 자리였죠. 그래서 여기 안, 매물대를 안 깨다 한해서 여기 양봉머리까지 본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씨엠티엑스 같은 경우에는 이건 뭐 따로 영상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 드릴 텐데, 이 씨엠티엑스 같은 경우에는 장도장의 매매라고 했습니다. 장대 양봉 도지 장대 양봉. 위아래의 봉의 크기가 비슷하죠. 그러면은 기초적인 목표는 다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돌파 기준인, 그렇죠? 예, 어제 고점을 기준으로 매매를 했다라고 예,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에임드바이오나 이런 건 꼬리의 반매매죠. 예, 그리고 또 아크릴 같은 경우에도 예, 꼬리의 반매매고요. 그리고 대주산업도 예, 그렇죠. 뭐 돌파를 가긴 했는데 뭐예요? 우리는 매물대 지지상승의 꼬리의 반매매를 본 거죠. 그래서 예, 이런 것도 잘 봤고요. 그리고 이제 TS트릴리온 같은 경우에도 예, 제가 다시 예, 이백삼십구 원을 기준으로 관심 종목으로 드렸던 이유가 이 전 매물대를 일부러 깨고 올라왔어요. 그렇죠. 예, 심지어 우리는 여기서 스윙하다가 로스 당한 종목이에요. 예, 요즘에 과거에 스윙하다 로스 당한 종목이 이 기준을 회복하면서 본격적으로 상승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뭐 상한가까지 잘 안착을 했고, 웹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웹스도 우리가 여기서 스윙을 하고 여기서 스윙을 했죠. 근데 뭐예요? 얘가 일부러 매물대를 아씨 두 번이나 깨고 올랐어요. 그래서 제가 아, 얘는 상한가까지 치고 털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에 털기 상승을 하려고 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웹스를 올려드린 겁니다. 자, 엘알비 같은 경우에는 스윙주 중에 그렇죠? 가장 현재로서 스윙하기 좋다고 하, 한 이유가 이 전 매물대를 이것도 일부러 깨고 올랐죠. 그리고 중간에 매물 여기서 받았어요. 그럼 이걸 돌파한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는 어디예요? 여기죠. 그래서 엔알비 같은 경우에도 스윙 매매를 했고요. 저 위더스 제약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이놈이 가, 돌파해야 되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어디예요? 그렇죠. 구천오백십칠 원이죠. 그래서 여길 기준으로 돌파 매매를 했고 여기까지 매물을 받았기 때문에 이거 돌파 시까지 잘 가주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잘 갔어요. 네. 저는 매물대 밑에서 시작을 해서 얘가 좀 오르다가 말고 무너질 줄 알았어요. 자, 그리고 이제 알비더블유도 솔직하게 말해줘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가 우려하던 부분도 같이 말해주는 겁니다. 자, 알비더블유도 뭐예요? 자, 앞에 있는 매물 여기서 받아뒀고 그 아래 있는 매물 여기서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천구백사십오 원을 기준으로 매매를 했고 상한가까지 갔다가 무너졌네요. 예. 그리고 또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뭐 굳이 예, 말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자, 아무튼 뭐 등락률 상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세 시 십일 분이라서 뭐 종목들이 다 안 나왔겠지만은 한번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티에스트릴리온을 잘하면 이거 다 갈 수 있겠죠? 예, 그렇죠. 일단 뭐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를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상한가까지 버티신 분들 다들 축하드리고, 웹스도 결국 상한가를 갔죠. 예, 축하드립니다. 그러니까 제가 종목 보는 눈이 좋죠, 여러분들. 그렇죠? 근데 이게 바로 갈 때도 있고, 바로 가, 우, 우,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건 뭐예요? 그렇죠. 시간 안 끌고 바로 가는 건데, 이렇게 시간을 늘어뜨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조금 뭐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은 다시 본 선택은 예, 그렇죠. 예, 굉장히 좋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웹스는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도 위와 같고요. 메타랩스가 오늘 그렇죠. 탈모 관련주 중에 대장주죠. 예, 그러니까 뭐예요? <laughs> 메타랩스가 대장주로서 상한가를 갔으니까 위더스 제약이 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 겁니다. 근데 뭐 위더스 제약이 예, 잘 가져왔네요. 어이구. 이노진도 잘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왜 이렇게 매물대를 꺼뒀겠어요? 이거 제가 매매를 한 겁니다. 예, 그 뭐 얼마 안 됐는데 오백만 원 가지고 매매를 한 건데, 오늘 신신제약이랑 여러분들 뭐예요? 예, 유유제약, 한화갤러리아랑 차이가 똑같죠. 전 매물대를 일부러 깨고 올라온 너. 예, 이 자리에서 매매를 했는데 뭐 상한가까지 잘 가져왔습니다. 근데 저는 들고 있을까요? 안 들고 있습니다. 너무 귀찮아요. 알리코제약. 알리코제약은 여러분들 뭐예요? 전매물대 돌파 슛이죠. 예, 그렇죠. 전매물대 돌파 슛이죠. 그러니까 이, 잘 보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이탈한 전매물대들을 기준으로 한동안은 매매를 영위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러한 기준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때가 언제예요? 저번 주에. 예, 그렇죠. 셀바스 헬스케어 설명드릴 때였죠. 그렇죠? 음. 에스제이그룹. 에스제이그룹 제가 이십오 퍼센트까지 갈 수 있다라고 했죠. 상가까지 갔네. 음. 한화갤러리아. 한화갤러리아는 진짜 많이 갈 수도 있는데 아닌가? 음. 왜냐면은 아니다. 일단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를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딴 거 뭐 필요 없죠, 여러분들. 아, 쿼드 메디슨이 항상 이렇게 두 번을 거쳐가지고 목표가를 다 가더라고요. 어제도 이게 음봉의 몸통의 반이라는 목표가를 가는데 뭐예요? 두 번에 걸쳐서 올라갔죠. 오늘 쿼드 메디슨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침에 매매를 할 때 여길 기준으로 매매했었죠. 돌파했다가 여기까지만 갔다가 죽었다가 다시 이 차를 갔어요. 그래서 이건 그냥 이 종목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크게 생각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아우토크립토. 아우토크립토 일 차 갔죠? 예, 아우토크립토 제가 어제 이엔셀이랑 메지온이랑 같은 자리라고 했죠. 중간 매물대 돌파 자리라고요. 그렇죠? 예. <clears throat> 아우, 감기가 걸려가지고. 자, 아무튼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어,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